풍선 장난감 실험.
아, 심심해. 뭐 재미있는 일 좀 하고 싶다.
체험쟁이야, 심심하니? 풍선으로 재미있는 장난감을 만들어 볼까?
재밌는 거라면 당연히 좋지. 빨리 만들러 가자. 나 먼저 간다.
잠깐만, 같이 가! 오늘의 실험 도구를 알아보자. 풍선 자동차, 자동차 풍선 끼우개랑 풍선, 헬리콥터 날개 3개랑 날개 끼우개, 헬리콥터 풍선 끼우개랑 풍선. 마지막으로 이게 필요해.
어? 이게 뭔데? 으악!
<laughs> 바로 공기 펌프야. 그럼 우선 풍선 자동차 실험을 해보자. 먼저 풍선을 자동차 풍선 끼우개에 끼우고 풍선이 끼워진 끼우개를 자동차에 연결해줘. 자동차를 뒤집어서 끼우개의 긴 부분을 뒤에 넣고 윗구멍으로 풍선을 쭉 빼고 나서 꾹 눌러주면 돼. 짜잔! 풍선 자동차가 완성됐어. 이제 공기 펌프로 풍선 자동차에 바람을 넣어보자. 풍선 끼우개의 입구에 공기 펌프를 끼우고 공기가 빠지지 않게 잘 잡은 뒤 풍선을 부풀리는 거야. 영차, 영차. 풍선을 부풀리는 게 힘들면 엄마 아빠에게 도와달라고 부탁해보자. 드디어 풍선이 빵빵해졌어. 우와! 조심조심. 입구를 잘 막지 않으면 공기가 금방 새버리니 조심해야 돼. 이제 풍선 자동차를 내려놓아 봐. 주변에 방해가 되는 물건은 미리 치워두는 게 좋겠지?
좋아, 내게 맡겨. 야호!
이제 풍선 자동차를 출발시켜볼까? 셋 하면 빨대 끝을 막은 손가락을 떼는 거야. 하나, 둘, 셋! 우와, 친구들 봤어? 풍선 자동차가 앞으로 쌩! 자동차는 어떻게 달릴 수 있었을까? 풍선을 불면 안에 공기가 가득 차. 공기가 많을수록 풍선은 더 커져. 풍선을 놓으면 안에 공기가 밖으로 나오며 공기가 자동차를 반대 방향으로 밀어주는 거야.
그런데 풍선이 작아지니까 자동차도 점점 느려지네.
풍선이 홀쭉해지니까 자동차가 멈춰버렸어. 풍선 자동차도 재밌지만 더 빠르고 신나는 건 없을까?
왜 없어? 풍선 헬리콥터가 있지롱.
헬리콥터? 완전 좋다. 얼른 만들러 가자. 나 먼저 간다.
에휴, 쟤 또 혼자 가네. 아, 체험쟁이야, 같이 가. 이제 풍선 헬리콥터를 만들어 볼까? 우선 풍선을 풍선 끼우개에 짧고 넓은 구멍에 끼워. 날개 끼우개엔 날개 3개를 끼워봐. 날개가 날카로우니까 끼울 때 조심조심. 그 다음에는 공기 펌프로 풍선을 부풀리고 풍선의 고무 부분을 손가락으로 꽉 잡아줘. 이제 풍선이랑 날개를 연결해주자. 그러고 나서 날개가 위로 가게 해서 들어줘. 셋 하면 풍선을 놓는 거야.
오케이. 하나, 둘, 셋. 우와, 헬리콥터가 날아올라! 삐 소리를 내며 위로 위로 날고 있어. 우후, 신난다 신나. 풍선 헬리콥터는 어떻게 날 수 있었을까?
내가 알려줄게. 풍선에 있던 공기가 날개를 빙글빙글 돌리면서 빠져나와. 빠져나온 공기는 주변에 있던 공기를 아래로 밀어내고 헬리콥터는 반대 방향인 위로 떠오르게 되는 거야. 그리고 풍선 자동차처럼 풍선이 홀쭉해지면 헬리콥터는 더 이상 날지 않아. 오늘의 실험을 정리해보자. 먼저 풍선 자동차 실험을 정리해줄게. 우선 풍선을 풍선 끼우개에 끼우고 자동차에 연결해줘. 그 다음엔 공기 펌프로 풍선에 공기를 채워. 공기가 차면 풍선이 크게 부풀어. 공기가 빠지지 않게 손가락으로 끼우개 끝을 잘 막아줘. 바닥에 풍선 자동차를 잘 놓고 손가락을 떼면 공기가 풍선에서 빠지며 힘이 생겨. 그 힘이 자동차를 반대 방향으로 밀어줘서 달려갈 수 있는 거야. 풍선 헬리콥터 실험도 같은 원리야. 우선 풍선 끼우개에 풍선을 끼우고 날개 끼우개에 날개 3개를 끼워. 풍선을 불어서 입구를 잘 잡고 날개 끼우개와 연결해. 날개를 위로 보게 하고 풍선을 놓으면 공기가 날개를 돌려줘서 헬리콥터는 위로 위로 날아올라. 풍선 장난감 실험 재미있었니? 자동차랑 헬리콥터의 풍선을 더 크게 불면 어떻게 될까? 한번 실험해봐. 다음에 또 보자. 안녕. 춤추는 걸 깜빡했네. <laughs>